잡았다. 우와, 크다.
자,
머리 좀 봐. 어우, 쩍 소리가 나나네.
야, 보이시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발.
야, 피디님이 잡은 꽃게가 상당히 큽니다. 야, 소라가 한 군데 이렇게 많은데 좀 사이즈가 작아요. 요거는 다시 물에다 풍덩. 자, 다 방생했습니다. 와, 골뱅이. 이야, <laughs> 엄청나게 큽니다. 참골뱅이. 이야, 참골뱅이 사이즈 진짜, 진짜 크네요. 구독, 좋아요. 불고기, 어, 맛있겠죠? 불고기에 파김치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자, 여기서 잘라주세요.
카트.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야, 이거 따개비가, 야, 와, 소라. 호이, 소라인데 이렇게 뒷모습 보면은 뭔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게 몰랐는데 이렇게 큰 게 있네. 첫 번째 거 우리 피디님 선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물. 어, 사이즈 좋아요.
네.
여러분들 요거 잘 뭐가 뭔지 모르겠죠. 이거 아마 소라일 것 같아.
오.
이거 봐요. 와, 사이즈도 좋아.
오, 맞아요.
<laughs> 이거 봐.
오, 소라.
예. 야, 사이즈도 좋아요.
야.
이렇게 있는 거 요만큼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잘 안 보이죠? 야, 소라 사이즈 좋네요. 자, 오늘 두 개째 선물.
네. 네.
어? 뭐야 이거? 뭐지? 뭐 발에 딱딱한 거 밟혔는데? 뭐야? 어머, 아니 이런 경우가 있어. 발에 밟혔는데? 야, 씨, 발에 밟힌 거예요 이거. 야, 완전 내 주먹보다 더 커요. 야, 발에 밟힌 건데 소라가 엄청 크네요. 야, 나 하여튼 복도 많아요. 아니 어떻게 이게 발에 밟혔을까요? 야, 씨, 신통방통입니다. 신통방통. 야, 이거 참골뱅이 한번 보실래요? 와, 참골뱅이. 야, 소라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아, 살았는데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놔두고 갑니다. 큰 다음에 여러분들 와서 잡아가세요. 아, 요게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요거. 자, 짜자잔. 우와, 살았습니다. 소라. 여기는 골뱅이가, 참골뱅이가 엄청 커요. 이거 보세요. 야, 골뱅이 하나 볼까요? 이야, 골뱅이, 참골뱅이가 이렇게 큽니다. 야, 여기도 골뱅이 보세요. 참골뱅이. 야, 골뱅이 사이즈 괜찮아요. 야, 이거, 이거 싸우고 있네요. 아, 동죽하고 동죽하고 골 저기 소라하고 싸우네요. 야, 근데 이거 싸움을 방해해서 어떡하나요? 자, 요거는 그대로 싸움을 더 해서 누가 먹히든 누가 먹든, 자, 니네 계속해서 싸워봐라. 야, 이것도, 예, 골뱅이 보세요. 청골뱅이 사이즈. 야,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움직이는 거? 이야, 야, 청골뱅이가 이렇게 커요. 야, 예, 낙지 있나 했더니, 오우, 갯가재가 이렇게 크네요. 야, 요거 한 마리 가져가겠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소라가 몇 개인가. 와, 소라 보세요. 소라 보이시나요? 소라 엄청 많아요. 야, 야, 와, 야, 소라. 예, 여기, 여기. 야, 이건 사이즈 좋네요, 그죠? 야, 이거는 사이즈 좋고. 자, 여기도 소라, 여기도 소라, 여기도 소라, 여기도 소라. 야, 소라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야, 근데 사이즈가 좀 아쉬운데 요거 두 개는 아, 가져가겠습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두 개는. 이 물속에 소라, 이거 보세요. 소라 엄청 많아요. 어, 요거는, 야, 소라. 야, 근데 이것도 사이즈가 자, 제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것도 방생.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소라가 엄청 많아요. 근데 이거, 이것도 사이즈 방생. 야, 다 방생 사이즈네요. 아, 요거는 사이즈가, 예, 요것도 작은 거 방생. 다 방생 사이즈밖에 없네요. 그러면은 제가 그랬죠. 이렇게 큰 돌 옆에, 예, 소라가 큰 게 있을 수 있다고. 야, 여기 하나, 요거, 요게 살았으면 사이즈가 굉장히 클 거예요. 어디?
이야, 이거 보세요, 사이즈. 야, 이거 완전 할배소래. 자, 소라 하나 또 득템. 갯가재 여기도 크네요. 요거 갯가재 요거. 요놈. 자, 이렇게. 야, 이거는 가짜겠죠, 물론. 예, 가, 이게 만약에 진짜라면 엄청 클 거예요. 어디 가짜. 에이. 구독, 좋아요. 야, 이거 갯가재. 이거 갯가재 맛있어요, 이거. 야, 이거 갯가재 보이시나요? 이거 갯가재. 갯가재. 요놈. 이야, 골뱅이 엄청 크네요, 그죠? 이야, 골뱅이 엄청 커요. 야, 이거 신기합니다. 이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야, 이거. 야, 장어. 오, 신기하죠? 야, 들어갔어요. 야, 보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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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렇게 들어가더니 안 하고 잡았는데 요거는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잘 가. 어, 징그러워. 이거 보세요. 바닥에 엄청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많고, 야, 이쪽으로도 이렇게 많아요. 와, 징그럽죠? 이렇게, 야, 이렇게 많습니다. 징그럽네요. 그죠? 이게 아마 어, 갱은 아니고, 예, 소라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저 우리가 저기서 빼먹는 거 있죠? 유원지 같은 데 가서 하면은 빼먹는 거 그런 것 같아요. 상당히 많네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야, 소라 살았을까요? 오케이. 오, 소라 살았습니다. 야, 이거 소라가 여기 보세요. 야, 소라. 야, 네, 이런 건 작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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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진짠가요? 오케이. 야, 이거는 사이즈 좋네요. 야, 이거 돌에 이거 소라 달라붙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런 거. 야, 여기 있다.
화이팅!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잡았다! 우와, 크다!
야,
우와, 엄청 크다!
야, 어, 야, 아니, 야, 진짜 크다.
이야, 완전 문낙이에요. 우와, 어, 엄청 커요. 우와, 문낙이다, 문낙. 우와, 진짜 크다.
야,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엄청 커요.
야, 이 어떻게 발견했냐면 지나가는데 꼬리가 한 요만큼 정도가 싹 들어가는데 낙지 같더라고요. 그래서 들춰본 거예요. 야, 진짜 크네요.
예, 엄청 커요.
야, 어, 와, 징그럽다, 징그러워.
응.
<laughs> 야, 대박이다. 또 한 마리 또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역시 우리 바생님 짱. 어머, 쟤, 쟤 도망가요.
이게 두 마리 들어가 있기도 하니까.
아니, 도망간다고요. 아,
이리 와. 야, 진짜 크다. 어우, 야,
어, 엄청 커요.
야, 야, 진짜 크다.
야, 진짜 커요.
야, 야, 진짜 문낙이네.
어,
어우, 야,
머리 좀 봐. 어우, 쩍 소리가 나나네.
야, 보이시죠?
네.
나 이런 사람이에요.
아유, 축하드려요.
들어가라. 들어가, 임마. 네 집이야. 새로운 집. 들어가라고. 응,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아. 구독, 좋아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어머, 바로 나오네.
야.
아니, 아니, 뭐 이래?
<laughs> 아니, 다리 끄트머리가 요만큼 요만큼이 쏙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거 그냥 건성이네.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웬일이야?
어, <laughs> 물 쏘는 거 봐요.
와호! 야.
야, 두 마리.
자, 여러분들, 제가 두 마리인지 아닌지 예, 확인을 시켜 드릴 거예요.
<coughs>
왜냐면 여러분들이 자꾸 저를 안 믿더라고요.
야, 안 믿긴 왜 안 믿어, 잡는 거를.
자, 여러분들이 안 믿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아유, 또 안 나오지.
자,
두 마리. 와, 그런데다가 전부 문낙이에요.
와, 보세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예. 근데 골, 골뱅이는 덤이에요?
야, 사이즈 지금 잡은 게 더 크네.
어, 골뱅이는 덤이에요?
아, 이거 골뱅이 잡은 거고요, 제가.
하하하.
야, 사이즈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엄청나요. 네.
야, 자, 일단 들어가, 너.
야,
들어가고, 야,
야, 엄청 크네요. 이제 낙지가요.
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잘 왔잖아요.
네, 맞아요.
사람 발자국이 있어도. 우와, 야, 세 마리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아니, 이게 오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세 마리째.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세 마리째. 이따 나가서 조과를 보여드릴게요.
네.
야, 오, 이게 무슨 일이요 오늘.
야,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진짜?
야, 이곳에 오길 잘했네.
네.
야, 진짜 사이즈 좋네.
에, 너무 좋아요.
야, 들어가라. 너 그 안에 들어가서.
근데 여기에 소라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나 여기 갯가재 엄청 많이 잡았는데
여기 보세요. 이야, 싹 있죠?
다 이렇게 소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소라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 요쪽이 돌을 들쳐봐야 되겠어요. 야, 이거 다 들친 돌인데, 어, 여기 또 있네.
뭐가 있어요?
소라.
어,
여기.
어, 그러네.
자, 근데 요거는 요거 작아서 방생.
찍어요. 네.
여기, 여기도 또 있고. 야,
<laughs> 아유, 아유.
야, 세 마리.
있다.
이야, <laughs> 역시 네 마리째. 와, 네 마리째입니다. 야, 오늘 바다생활님 게 탔어요.
야, 야, 네 마리째.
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문나게 문나. 어, 문나.
네.
네 마리 들어가라고.
축하드립니다.
야,
거부를 하네. <laughs>
들어가 임마. 거기 니네 들어가면 니 저 친구들 많어. 들어가. 들어가라고. 있다.
오, 이야, <laughs> 이게 웬일이야, 오늘. 와, 바다생활님 오늘 여기 오길 너무 잘했어요.
야, 다섯 마리째.
네, 다섯 마리째입니다.
야,
야, 진짜 미쳤다, 오늘.
미쳤네, 미쳤어 오늘.
네.
야,
아, 그러게요.
미쳤어요.
아유, 이게 웬일입니까, 도대체. 야, 다섯 마리째.
들어가 임마. 나오지 말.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이곳에 와가지고 진짜 여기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늘 피디님하고 왔습니다. 자, 소라 사이즈 좋아요. 어? 아,
여, 여기도 소라 있는데. 사이즈 좋은 거.
소라. 이거는 제가 잡은 거예요. 제가 잡은 소라는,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 낙지 한 마리, 낙지 두 마리, 야, 장갑, 이야, 낙지 세 마리, 낙지 네 마리, 우와, 낙지 다섯 마리, 이야, 나와라, 야, 낙지 여섯 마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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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유, 뭐 그새 정이 들어가지고 얘놈들이. 야, 보세요. 와, 낙지. 자, 자, 낙지 보세요. 야, 낙지, 낙지, 선낙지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낙지 보세요. 사이즈도 좋아요. 야, 대박입니다. 야, 오늘 이쪽에 꼭 오고 싶더라고요. 여기 그 작년에 제가 낙지 많이 잡던 곳인데, 야, 이 포인트는 우리 카페에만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소라도 좀 하고 낙지 잡냐고. 자, 이 갯가재도 좀 많이 잡았어요. 낙지 잡냐고. 이게, 아, 진짜 이런 거는 정말 크네요. 그죠?
저도 그런 거 하나 잡았는데 안 보여지네요.
아, 그래요? 우리 피디님도 많이 잡았는데 피디님 저기 많이 갖고 있어요. 요거는 단순히 저 혼자 잡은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금 너무 늦은 시간인데 빨리 집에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앞으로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불빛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